연금봉급티비가 알려드려요. 오늘도 기분 좋은 연금 이야기. 헷갈렸던 부분들 싹 정리해요. 지금부터 함께 가볼까요? 공무원연금 오르는 기준 두 가지 방식 기억해요. 물가 반영도 있고 보수 반영도 있어요. 십이월 퇴직하고 다음 달 바로 연금 받으면 공백 없으니까 그때는 물가 반영이에요. 반대로 공백 생기면 그때는 보수 반영돼요. 이 두 가지 흐름만 알아도 쉬워져요. 사례 정리, 신나는 반복 구간. 유월 퇴직하고 칠월에 받으면 이미 시작했으니 물가 반영. 유월 퇴직하고 다음에 일월 시작이면 공백 생겨서 보수 반영. 십이월 퇴직하고 일월에 받으면 공백 없으니 물가 반영. 십이월 퇴직하고 이월에 시작하면 그때는 공백이라 보수 반영. 공백 없으면 물가, 공백 생기면 보수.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연금 인상률 끝. 공백 없으면 물가, 공백 생기면 보수. 퇴직 시기 따라 달라지는 평생 연금 큰 차이. 연금 인상률 어렵지 않아요. 공백 여부만 알면 돼요. 연금봉급티비와 함께라면 연금 공부도 신나게 돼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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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